하던 팀이 가짜뉴스 대응 실패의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지금 독일 메르켈 총리의 재선운동에 참여하고 있다. 이런 내용이고요. 그래서 팩트 체크팀을 만들고 데이터베이스화하고 보안교육 같은 걸 한다. 이런 내용들입니다. 그런데 이런 실정에 대해서 다른 정당들은 아주 빠르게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. 더불어민주당이라든지 국민의당 이런 데서는 디지털 미디어위원회나 디지털 소통위원회가 별도로 이 디지털 국도 운영하면서 전문적으로 대응을 하고 있지만 저희 자유한국당 전문적으로 체계적으로 이 조직이나 활동 사실상 없거나 참 미흡합니다. 지난 대선 때는 이 뉴미디어 팀, 이 자원봉사자들로 조직이 돼서 일시적으로 분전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자유한국당호에서 다시 출발하는 디지털 정당위원회로서 더욱 무거운 책임감 그리고 사명감을 느끼지 않을 수 없습니다. 오늘 여기 모이신 모든 분들도 같은 심정이라는 생각입니다. 길은 오직 하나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 비전보고 등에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만 모두 함께 동참하셔야 한다는 겁니다. 오늘 이 출범식과 비전 발표는 앞서 말씀드린 지난 대선 뉴미디어 자원봉사자 팀이 대선 때 경험이나 각자 전문성을 살려서 준비를 했습니다. 오로지 맨손으로 만들었습니다. 열정과 창의성이 배어 있습니다. 맨날 밤을 샜습니다. 실수가 있더라도 애정으로 좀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이 끝까지 함께해 주시고 애정과 질타의 말씀 그리고 앞으로의 동참을 요청드리겠습니다. 끝으로 제가 좀 구호를 한번 요청드리겠습니다. 제가 자유대한민국 하면 지키자, 포탈 참여 동참하자, 이렇게 두 가지로 한번 다 함께 우리 구호를 한번 외쳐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자유대한민국 지키자! 포탈 참여 동참하자! 감사합니다.